청개구리에서 추천드린 랩지노믹스 최대 수익률 이십칠 점 육공 퍼센트, 최대 수익금 백칠십삼만 원을 확보하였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준비된 급등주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 세계에서 아이오닉 식스에 대한 보기 드문 극찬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개구리 히든주가 현대차냐고요? 아닙니다. 현대차 아이오닉 식스부터 세븐까지 차량 전장부품 공급을 독점할 회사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최소 상승해줄 수 있는 수익률 폭이 무려 육십 퍼센트입니다.
대한민국 넘버원 주식정보 청개구리 투자클럽.
청개구리에서 추천드린 랩지노믹스 이번 하락장에서도 급등 수익률 달성했습니다. 최대 수익률 이십칠 점 육공 퍼센트, 최대 수익금 백칠십삼만 원을 확보하였습니다. 수익 내신 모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최근 주식시장은 아직도 인플레이션을 쉽게 잡지 못하고 연이어 자이언트 스텝 금리 인상이 단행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청개구리에서는 어려운 시장 속에서도 진주 같은 종목들을 발굴하여 오늘도 좋은 수익 행진 이어가고 있으니 이번 시간에도 준비된 급등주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대차는 신모델 아이오닉 식스를 앞세워 전기차 맹주 테슬라와 본격적인 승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아이오닉 세븐까지 등장하면서 현대차와 테슬라의 전기차 리더십 경쟁은 더욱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이번 현대차가 전용 플랫폼 이지엠피 기반 두 번째 전기차 아이오닉 식스의 디자인이 공개된 후 해외에서는 벌써부터 호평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유럽과 미국 자동차 전문지들에서 공기 역학적이면서도 완전히 새로운 아이오닉 식스 디자인을 극찬하며 벌써부터 구매 의사가 뚜렷한 상황입니다. 또한 자동차 업계 중 최고 권위를 자랑하는 독일의 아우토 모터 운트 슈포트는 공기 역학적으로 뛰어난 전기차는 더 많은 거리를 달릴 수 있지만 일반적인 전기차는 바닥에 깔린 배터리 때문에 차체를 낮게 만들거나 전면부 면적을 줄일 수 없다면서 아이오닉 식스의 앞머리는 한껏 웅크려 있고 지붕도 평평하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양산차 중 최고 수준의 공기역학 성능을 달성했다라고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 뒤를 이어서 미국, 영국 등 전 세계에서 가장 두각을 나타내는 자동차 전문지에서 아이오닉 식스에 대한 보기 드문 극찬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현대차는 이번 아이오닉 식스에 사활을 걸었고 그 다음 작 아이오닉 세븐을 통해서 테슬라를 전 세계에서 잡겠다는 야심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개구리 히든주가 현대차냐고요? 네, 아닙니다. 물론 현대차의 주가는 앞으로 전망이 밝습니다. 하지만 동일 기간 보유했을 때 한 달에 오 퍼센트 오를 종목을 매수하시겠어요? 아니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오를 종목을 매수하시겠어요? 모두 후자를 선택하실 겁니다. 이번에 저 김선생이 준비한 종목은 현대차 아이오닉 식스부터 세븐까지 차량 전장부품 공급을 독점할 완성차 업체 이 차 공급 회사입니다. 먼저 차트부터 보고 가겠습니다.
청개구리 핵심주, 먼저 유월에 진행된 주가 하락 조정은 코스피, 코스닥, 한국 증시 및 글로벌 증시 전체의 조정으로 자연스러운 하락세가 연출되어졌습니다. 현재 주가는 이평선 역배열을 형성해주고 있으나 벌써 단기 이평선부터 다시 상승 돌파 직전의 주가 위치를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며, 최근 사월 초 보여줬던 대량 거래량 매집봉 상단 가격 이만 천 원대까지는 아이오닉 식스와 세븐의 모멘텀을 타고 빠른 시일 내에 재돌파 상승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미 저점 매집은 유월 이십사일 대량 거래량이 동반되며 시작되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최소 상승해줄 수 있는 수익률 폭이 무려 육십 퍼센트입니다. 이 차, 삼 차 목표가까지 감안한다면 세 자릿수 수익률 또한 전혀 어렵지 않은 탄탄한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최소 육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공략할 수 있는 기회가 회원님들 눈앞에 펼쳐져 있습니다. 청개구리 핵심주 현대차 아이오닉 식스와 세븐의 흥행을 등에 업고 급등할 이 회사는 전기 및 수소차 등 친환경 자동차의 핵심 부품을 개발 및 양산하며 차세대 자동차 부품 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현대차의 아이오닉 모든 시리즈에 공급을 독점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기업이며, 앞으로 흥행은 기정사실화, 완성차 업계의 이 차 공급 업체로 이미 현대모비스를 주요 거래처로 두고 있습니다. 당사의 모회사에서도 중국, 인도, 태국, 미국, 슬로바키아, 헝가리, 멕시코 등의 현지 법인을 설립하여 글로벌 영업활동을 확대해 나아가고 있고, 미국 북미 지역 직수출을 시작하여 해외 시장의 진출 기반이 마련되어 있으며, 이를 바탕으로 수출 시장의 다변화까지도 준비되어 있는 청개구리 핵심주, 지금 이 방송을 시청하고 있는 회원님들께 매수할 기회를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아직도 진행 중인 글로벌 약세장 흐름은 언제 끝이 날 것이다 라고 단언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더 이상 나올 악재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지정학적 리스크, 인플레이션, 금리 인상 등 시장을 강하게 하락 견인한 재료들이 모두 시장에 선 반영되었고, 지금부터는 실적을 타고 고공행진을 할 종목들을 미리 가장 싼 가격에 매수해두는 것이 관건입니다. 청개구리와 함께 아이오닉 식스를 넘어서 세븐까지 핵심 부품을 독점 공급할 현대차 최대 수혜주를 미리 선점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청개구리에 현대차 아이오닉 식스와 세븐의 최대 수혜주가 궁금하신 회원님들은 하단 휴대폰 번호로 성함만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